우리의 현재 당면 과제 중에 가장 시급하게 회복해야 할 당면 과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오늘 본문 말라기서에 있는 이 본문 말씀, 말라기에 있는 말씀들은 바로 그 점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라기는 구약시대 선지자 중에 가장 마지막 선지자로서 말라기라고 하는 말의 뜻은 나의 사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사역했던 시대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거의 같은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스룹바벨의 인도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에스라의 인도로 무너진 말씀 읽기도 재건하고 느헤미야의 인도로 무너진 성벽도 재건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온 정성을 다 이 세 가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무너진 말씀도 재건하고 무너진 성벽도 재건을 한 이유는 이제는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겠다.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겠다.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겠다. 이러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이었고 그 일은 잘 진행이 되었고 또 잘 마쳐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의 세월이 지난 다음 말라기 선지자가 등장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때도 여일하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는가 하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물론 바벨론 포로 때에는 저들이 땅을 치고 통곡하며 회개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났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배가 무너졌고 말씀이 무너졌고 기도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우리는 봅니다. 그리고 그 후 하나님의 은혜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다음에는 성전 재건과 말씀 재건과 성벽 재건을 성공적으로 다 잘 수행하고 처음에는 진심과 정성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이 흐르자 그 마음과 그 정성과 그 관계가 흐트러지기 시작하였고 무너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바로 그때 나타나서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가 말라기 선지자였는데, 그 처음 메시지가 말라기 1장 1절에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하나님께서 경고한다는 선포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하신 경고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대단히 화가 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대단히 화가 나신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고 말씀도 재건하고 성벽도 재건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제물도 잘 드리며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았는데 무엇이 문제였다는 것입니까? 문제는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제물을 드리지 않았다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그 예배에, 그 제물에 마음이 빠졌고 정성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형식화되었으며 제물도 형식만 있었을 뿐이지 정성이 없다. 정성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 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전에는 지극정성으로 예배 드렸으며, 전에는 지극정성으로 예물을 드렸지만 이제는 겨우 마지못해 예배 드리고 있고, 이제는 겨우 마지못해 예물 드리고 있지 않느냐, 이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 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정성이 무너지니 예배가 무너지고, 예배가 무너지니 예물도 무너지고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경고의 말씀이 혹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나의 모습은 아닌가 잘 돌이켜보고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하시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좀 더 강한, 강도가 높은 경고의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이젠 그 엉터리 예배, 이젠 그 형식적인 예물, 그런 예배와 그런 예물은 차라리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누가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누가 성전 문 좀 걸어 닫아서 이런 예배 모습 제발 나에게 보이지 않게 해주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예배와 예물에 대하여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나 예물은 안 드리는 것보다는 드리는 것이 낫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록 졸더라도 예배 나오는 것이 낫고, 구겨진 1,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안 드리는 것보다는 드리는 것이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정성이 없는 예배, 정성이 없는 예물 받지 않겠다. 차라리 안 가져왔으면 좋겠다. 아예 안 하고 못하도록 성전 문 좀 걸어 잠궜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시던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너희가 이렇게까지 무너지게 된 그 근원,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본 말라기 2장 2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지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문제는 마음, 그 마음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주하리라, 꾸짖으리라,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로 저주하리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이 문제여서 그 마음에서 잘못된 예배, 형식적 예배, 형식적 예물이 나오니 이제 너희를 저주하겠다. 어떻게 저주하는가 하면 이미 축복으로 너에게 준 그 모든 복, 이미 너희가 받은 그 복을 다 저주로 바꾸어 버리도록 하겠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둘째로는 꾸짖으리라. 마음이 문제여서 그 마음에서 잘못된 예배, 형식적 예배, 형식적 예물이 나오니 이제 너희를 꾸짖으리라. 어떻게 꾸짖는가 하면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르며 꾸짖겠다. 이 희생의 똥이라고 하는 것은 희생 제물의 똥이라고 하는 겁니다. 구약시대에 제사를 드릴 때 짐승을 가져옵니다. 소나 양이나 가져올 때 이렇게 가지고 오면, 아, 내가 잡혀서 이제 제물이 되는구나 되면 이 짐승들이 안 죽으려고 힘을 쓰고 용을 쓰다가 똥을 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희생의 똥은 희생 제물의 똥인데 이 똥은 때가 돼서 나오는 똥이 아니라 억지로 갑자기 싸는 똥이기 때문에 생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생똥은 얼마나 냄새가 역한지 맡기도 그렇고 그 똥을 얼굴에 바르면 얼마나 수치스럽겠느냐. 그런데 너희를 이 생똥을 너희의 얼굴에 바르면서 너희를 수치스럽게 하리라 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강도 높은 경고의 말씀인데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그동안에 우리의 마음과 자세가 어떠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예배를 드렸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예물을 드렸는지 잘 돌이켜보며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 경고, 경고, 강도 높은 경고의 말씀을 하시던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하시지 않으시고 이제는 새로운 말씀을 하십니다. 그 새로운 말씀이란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난 줄 아느냐? 내가 왜 화가 나서 경고를 하고 있는 줄 아느냐? 그것은 다 언약 때문이다. 언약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조상 레위와 맺은 언약 때문이고 너희도 이제 그 언약을 잘 지키면 그 언약이 너에게 항상 있게 하기 위함 때문이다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문 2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의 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 레위와 언약을 맺었다. 하나님께서 레위와 맺은 언약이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그렇게 되면 너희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게 되고 너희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너희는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게 될 것이고 나와 관계가 좋아질 것이며 나와 관계가 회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할 것이고 죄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답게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을 기억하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을 다시 잘 지켜라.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온전히 회복하라. 이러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이 하나님의 말씀은 십일조와 헌물에 대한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관계, 즉 끈이라는 것이며, 바로 이것을 바르게 회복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도 다시 회복된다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후 더욱 분명하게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우리나라의 어느 유명한 목사님은 교우들을 바르게 지도하기 위하여 십일조를 바르게 드리지 못하는 분들의 집을, 교우들의 집을 직접 집집마다 찾아가서 심방하고 바르게 십일조 드리라고 권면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직접 십일조를 거두신 목사님도 계시는데, 그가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다 하나님을 위하여 또 교우들을 위하여 하나님과 교우들의 관계가 바르게 되고 다시 온전히 회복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십일조에 대하여 강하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첫째로 십일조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강하게 말씀하셨다고 봅니다. 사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자신, 재물, 가정, 자녀, 건강, 모든 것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십일조를 온전하게 드림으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한다는 것이기에 강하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십일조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보는 것입니다. 무너진 관계 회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러이렇게 하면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십일조와 봉헌물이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십일조와 봉헌물을 엉터리로 하지 아니하고 올바르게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가게 되고 관계도 온전히 회복되게 된다는 말씀인데 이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십일조는 하나님의 저주를 푸는 열쇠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하게 말씀하셨다고 봅니다. 이미 말씀하신 내용을 풀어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런 엉터리 예물이나 엉터리 십일조를 너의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러면 그 총독이 그 엉터리를 받겠느냐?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엉터리 예물, 엉터리 십일조를 나에게 바치느냐? 바르게 좀 드려라. 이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십일조는 축복의 통로이기 때문에 다 복받으며 살라고 강하게 말씀하셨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십일조를 드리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슨 복을, 어떠한 복을 주시는 것입니까? 이러한 복을 주십니다. 첫째로 하늘문을 여는 복을 주십니다. 하늘문이 닫히지 않고 하늘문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메뚜기 곧 황충을 금하는 복을 주십니다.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된 자들을 돌보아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제가 이 말라기를 본문으로 택하여 설교를 하는 이유는 현재 코로나 상황이 길어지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갑자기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도 마음과 자세가 흐트러짐이 없이 예배를 잘 드리며 하나님과의 관계도 계속 좋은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고 처음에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렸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도 멀어지고 정성도 멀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지게 된 분들도 적지 않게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진지하게 돌아보자는 차원에서 말라기서를 본문으로 택하고 설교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온전하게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회복해야만 할 것입니다. 첫째로 마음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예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예물과 십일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기도와 전도를 회복해야만 할 것입니다. 다섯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다시 회복해야만 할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회복이 우리 가운데서 아름답게 일어나고 이루어지게 되기만 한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크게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기쁨과 즐거움, 은혜와 평강 가운데 신앙생활과 일상생활을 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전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온전하게 회복이 되는 은총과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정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고, 예물과 십일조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기도와 전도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다시 옛날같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